울산 엠비씨가 민선 칠 기 출범 이후 반환점을 맞은 각 구청장들을 모시고 지난 이 년의 성과를 돌아보고 남은 이 년 운영 계획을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 순서로 박태완 중구청장을 모시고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이제 막 임기가 절반을 지났는데 전반기를 돌아볼 때 스스로에게 점수를 준다면 백 점 만점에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네, 지난 이 년간의 성과를 굳이 점수로 매긴다면 팔십 점을 주고 싶습니다. 아, 지역 최초 국민안전보험 가입, 그리고 혁신교육지구 지정, 그리고 혁신의 기반을 다지는 중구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기본계획을 수립했고요. 또 미래 발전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한국 지방자치대상, 그리고 도시재생 우수상, 공역평가 우수상을 받는 등 많은 분야의 수상의 기록도 남겼습니다. 하지만은 아직까지 태화강 배수펌프, 그리고 어, 주민들과의 차바로 인한 갈등 관계, 또 주택 재개발 부분에 대한 갈등, 이렇게 해서 좀 지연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 점을 주고 나머지 이십 점을 채워내는 어, 열심히 하는 구청장이 되겠습니다.
예. 자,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받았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만큼 이제 선거 공약이 잘 지켜지고 있다는 말씀이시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민선 칠 기 공약은 네 개 분야의 칠십팔 개 사업입니다. 아, 지난 한국, 어, 매니페스토 운동본부에서 공약 이행 우수평가를 받아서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일자리 창출 실과, 그리고 교육정책 전문가를 채용했고, 어, 혁신교육 지원센터를 설립하는 등의 성과도, 어, 나왔습니다. 고도제한 완화, 어, 그리고 중구 성곽을 자원화, 아, 관광화하겠다라는 삼십이 개의 장기 프로젝트를 완성해서 어, 공약 이행률 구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이 년간 구정을 이끌어 오시면서 어, 이뤄낸 가장 큰 성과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우리 국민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어, 보편적 복지를 구현하는 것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중구민들이 재난이나 사고로, 어, 최대 천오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국민안전보험에 가입했고요. 소규모 집수리를 해주는 생활민원을 해결해주는 척척기동대를 만들었고, 또 중구 청년들의 일자리를 마련하기 위한, 어, 취업 캠프, 그리고 멘토링 데이, 그 청년, 어, 면접 시에 정장을 대여해주고, 그리고 울산 청년들의 취업이나 창업을 위한 숙식까지도 제공하는 청년 디딤터를 마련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반대로 어, 구정생활을 하시면서 어, 가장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우리 민선 칠 기가 출발하면서 울산의 주력 사업이 예, 산업이 부진하고 또 우리 중구의 재정 여건이 가장 열악한 어, 수준에 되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에, 이것을 타개하기 위해서 태풍 차바로 인한 피해 보상, 또 고지배수 터널에 대한 문제, 이런 문제를 빨리 해결해서 우리 주민들의 안정을 갖다가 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다가 했고요. 또 신세계 백화점의 문제나 원도심의 주택 재개발 사업 등 아, 이런 주민들의 갈등도 또 빨리 해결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어, 중구청장이 쓰는 비용부터 줄여나가고 불필요한 예산을 감소시키고 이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재원으로 활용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어, 남은 후반기 이 년 동안 어떤 각오로 임하실 생각이신지 그것도 좀 밝혀주시죠.
예, 어, 우선 중구의 성공적인 부활을 위해서 중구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착실히 에, 추진을 하고 지식 기술 서비스 산업을 신산업으로 어, 육성 어, 발전시켜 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년 첨단 산업단지에 어, 우수 기술 기업을 입주시켜서 장년 첨단 산업단지가 우리 중구의 사 차 산업혁명의 기지로 활용해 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기에서 어, 우리 중구의 모든 기술들, 기술들을 보급하는 전진기지의 역할을 해서 우리 중구의 백 년 미래의 먹거리를 만들어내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 뛰어야 된다는 각오로 열심히 뛰어서 우리 주민들과 약속을 지켜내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환점을 맞은 민선 칠 기의 지난 이 년을 돌아보고 또 남은 이 년의 운영 계획을 들어보는 시간. 오늘은 첫 순서로 박태완 중구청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